안녕하십니까. 세계김치연구소 홍성욱 선임연구원입니다. 오늘 이제 기사창투 유망기술 설명회에 어, 여드름 억제 화장료 조성물에 관련된 어, 발표를 준비하였습니다. 어, 본 기술은 황련해독탕이라고 하는 황백, 황금, 황련, 치자를 김치 유산균인 락토바실러스 플랜타룸을 이용해서 발효를 하고 그 기능성이 강화된 발효 황련해독탕에 관한 내용입니다. 먼저 본 연구에서는 어, 여드름의 원인인 큐티박테리움 아크넨에 대한 항균활성과 그리고 항염증, 항산화 효능이 우수한 김치 유산균 락토바실러스 플랜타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김치 유산균으로부터 황련해독탕의 발효능이 우수한 프로바이오틱스 락토바실러스 플랜타룸을 선발을 하였습니다. 본 균주는 어, 황련해독탕의 성분인 황백, 황금, 황련, 치자 발효능이 우수하고 황련해독탕을 발효하였을 때 여드름 원인균인 큐티박테리움 아크네에 대한 항균 활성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여드름의 가장 주 염증을 반응을 일으키는데 항염증 효소 활성에 관련돼서 nitric oxide와 인터루킨 원 베타, 인터루킨 식스에 관련된 어, 항염증 효과가 우수하며 그리고 항산화 효능도 황련해독탕을 발효했을 때 더 강화되고 증가되는 것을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발효 한방 화장품용 기능 소재로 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드름 유발 균주에 대한 항균 활성을 생성이 되었으며 그리고 항산화 효능이 강화되었습니다. 그리고 항염증 효능 또한 강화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기능성을 보유한 김치 유산균이며 여드름 유사 염증 피부질환 완화 유효성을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따라서 피부 도포용으로 유용한 화장품 소재로 활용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대 효과입니다. 여드름 유발 원인인 피지 산화 억제를 위한 항산화 효능이 있고 여드름 유발 원인인 큐티박테리움 아크네 미생물에 대한 항균 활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드름 유발 원인인 염증을 감소하기 위한 항염증 효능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장 동향은 국내 발효 화장품 시장이 연평균 십 퍼센트 이상 성장 추세하고 있습니다. 국내 발효 화장품 시장 규모 또한 약 칠천억 원 규모입니다. 대한피부미용학회지에 따르면 발효 화장품의 이미지는 어, 한방 화장품과 발효 화장품의 경우 어, 인공화학 물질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소비자들의 니즈를 충족할 수 있는 화장품용 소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적용 분야는 어, 기능성 발효 화장품 제품 및 cosmetical 제품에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항염증, 항산화, 항균 효능의 기, 기능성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기술 완성도는 파일럿 단계 시작품 신뢰성 평가 수준에 있으며 지재권, 지식재산권 현황으로는 황련해독탕의 김치 유산균 발효물을 함유하는 여드름 개선용 화장료 조성물입니다. 출원번호와 등록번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감사합니다.